로, 오빠 이제 한국 가요.
네.
지금 우리 구독자분들 지금 보고 있어요. 우리 구독자분들하고 같이 약속해요. 오빠 이제 가도 너무 싼 거 안 돼요, 로. 오케이?
오케이, 오빠.
우리 아들 좋은 거 먹고 좋은 거 입어야 해요.
네.
그리고 우리 아들 더우면 안 돼요. 그리고 로또 더우면 안 돼.
네.
오케이, 약속.
오케이.
<laughs> 괜찮아, 괜찮아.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오빠.
아들. 이거 엄마 아빠 마음은 1도 모르고 이거. 아이고, 세상 모르고 자고 있네. 안녕. <laughs> 들어가.
오케이, 오빠.
로 전화할게.
네.
아들 사진 많이 보내.
오케이.
저는 지금 인천공항에 나와 있습니다. 아, 인천공항에 나온 게 아니고 인천공항입니다. 아, 왜 인천공항에 있냐고요? 그 이유는 제가 이따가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저는 지금 탑승구에 도착했습니다. 이제 7시 30분, 아마 1시간 뒤면은 비행기 탈 것 같아요. 지금 저희 부부의 현재 상황을 간략하게 말씀드리면, 이제 한국에서 혼인신고 마쳤고, 이제 제 가족관계 등록부에 아내 보김진, 그리고 자녀 김다원이 기재가 돼 있습니다. 네, 그거 바탕으로 F6 와이프 결혼 비자랑 로우의 F6 결혼 비자랑 제 아들 다원이의 F2 비자. F2 비자가 제가 듣기로는 거주용 비자? 뭐 그렇게 돼 있더라고요. 그거 동시에 신청하러 캄보디아 가려고 지금 공항에 와 있어요. 지금 현재 저희 부부의 상황은 이렇습니다. 결혼 비자 신청하고 나면은 수리되는데 한 달 정도 걸린다고 하더라고요. 한 달 뒤면은 이제 언제든지 제 아들과 로웃이 한국에 올 수 있을 것 같아요.
<laughs> 아, 감사합니다. 진짜 여러분들이 계속 응원해 주셔서 좀 빠르게 이제 처리가 되는 것 같아요. 이제 약 6시간 후면은 프놈펜 공항에 도착을 하고 약 한 달 보름 정도 못 봤던 제 아내를 드디어 다시 상봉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laughs> 근데 한 가지 아쉬운 거는 다원이는 너무 신생아라서 처갓집에 그냥 두고 왔어요. 그게 또 아들의 건강에 좋을 것 같아서. 그리고 내일 또 예방접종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아들은 아쉽게도 오늘은 못 볼 것 같아요. 그리고 내일 아침에 바로 결혼비자 신청하러 한국 대사관 갈 거예요. 공항에 온 김에 여러분들은 항공권 어떻게 예매하시나요? 저는 주로 일단 네이버에서 검색을 하고 그 다음에 트립닷컴에서 예매를 하는 편이거든요. 전에는 네이버에서 검색하고 바로 네이버에서 예매를 했는데 좀 불편한 게 있더라고요. 근데 주변 지인들이 트립닷컴이 괜찮다고 해서 그걸로 예매를 좀 해보니까 알림도 잘 오고 서비스가 좋더라고요. 그리고 호텔 같은 거 예약할 때도 등급에 따라서 할인도 많이 해주고 그래서 뭐 요즘 저는 트립닷컴으로 주로 예매를 하는 편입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하시나요? 궁금합니다. 여러분, 로우의 근황이 궁금하시죠? 영상 통화를 지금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아빠?
로?
네.
지금 우리 구독자분들 로우 너무너무 궁금해요. 그래서 카메라 들었어요.
<laughs> 여러분 안녕하세요.
로우 인사.
<laughs> 여러분 걱정하지 마. 왜냐하면 저는 성장 커요. 아들 똑같아요, 오빠. 네.
맞아요. 네.
네.
로우, 11시 30분 만나요.
<laughs> 오케이.
I love you.
네, 저는 11시 갈 거예요, 오빠.
오케이.
김초왕, 김포, 엉랑, 야. <laughs>
<laughs> 다 같이?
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김초왕, 김포 보고 싶어요, 오빠.
아, 오케이,
네. <laughs> 오케이, 오빠. 일단
이따 만나요. I love you.
너무너무 사랑해요. <laughs>
<laughs> 2025년 6월 16일 늦은 밤. 네, 저는 드디어 와이프와 저희 결혼 비자 신청을 하러 프놈펜에 입국했습니다. 이제 마지막 관문인 것 같아요, 결혼 비자는. 오늘 한국에 비가 많이 와갖고 1시간 늦게 비행기 뜨고 지루하네요, 지루해. 이제 저 문 앞만 지나가면은 와이프가 기다리고 있을 거예요. 이제 와이프 만나서 집에 가야죠. 이따 뵙겠습니다. 여기.
로, 롯, 롯, 어. <laughs>
<laughs> 아, 좋아.
드디어 만났습니다, 로봇.
네.
장어편에 나왔던 우리 아창도 같이 나왔어요.
<laughs> 아, 참 그래요?
<laughs> 어.
잠깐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laughs>
로또 인사해야죠.
안녕하세요, 여러분. <laughs>
드디어 만났습니다, 로또.
네.
가자.
가자. 오빠 너무너무 보고 싶어요. <laughs>
네, 둘째 날 아침이 밝았습니다. 어제는 너무 밤 늦게 도착해서, 사실 밤 늦게도 아니죠. 새벽에 도착했죠. 도착하니까 여기 12시 넘어서 도착하고, 그래갖고 좀 급하게 어제는 영상을 마무리했고, <laughs> 새해가 밝았습니다. 는 아니고 <laughs> 오늘 저희는 드디어 한국 대사관에 가서 결혼 비자를 신청할 거예요. 더불어서 저희 아들 입국 비자도 같이 신청할 겁니다.
<laughs>
여러분, 그동안 로옷의 소식이 궁금하셨죠? 로옷, 그동안 어떻게 지냈어요?
네. 저는
응?
괜찮아, 오빠. <laughs> 네.
괜찮아? 아들하고 같이,
아들하고 같이 오빠 건강 좋아요. 네.
<laughs> 어.
여러분 걱정하지 마. <laughs> 그 대신에 오빠 오랫동안 오빠 너무너무 보고 싶어요.
<laughs>
<laughs> 아들도 같아요, 오빠.
아들 건강 괜찮아?
건강 좋아요, 오빠.
음,
아, 근데 오빠, 아들 매일매일 밤에 안 자요.
음,
조금 조금 잤어요. 근데 저는 너무너무 졸려요.
음.
아들 우유 먹고 먹나고 근데 먹고 나서 근데 저는
먹고 나서, 음, 음.
<laughs> 졸려요.
<laughs>
너무너무 졸려요. 근데 괜찮아, 오빠.
괜찮아? 오케이.
조금 피곤해요. 근데 너무너무 행복해요.
지금 수술한 거 배 괜찮아?
네. 응?
배 안 아파?
배? 배 지금 안 아파요.
음, 음, 오케이, 다행이네.
좋아요. 네. 근데 아빠 조금 뚱뚱해요. <laughs> 네.
괜찮아. 어,
아무튼 조금 안 예뻐요. <laughs>
<laughs> 괜찮아, 너.
네.
로옷은 그동안 다원이랑 같이 아주 잘 지냈어요. 저도 한국에서 매일매일 영상통화하면서 계속 와이프랑 아들의 건강 상태를 체크했는데 뭐 잘 지내고 있더라고요.
네.
한 달 보름 만에 또 얼굴 보니까 너무 좋네요. <laughs>
우리 오빠 타보안 나의 조금 피곤해요.
음.
근데 괜찮아. 매일 조금 바빠요. <laughs> 네, 지금 바빠요.
<laughs> 뭐.
근데 오빠 타보안 똑똑해요.
음.
왜냐하면 타보안 조금 울었어요.
어, 어, 오케이, 오케이.
네. 정말 근데 밤에 안 자요.
음. 음.
<laughs> 근데 낮 오빠 계속 자.
<laughs> <laughs> 맞아.
네.
다원이가 엄마 성격 닮았나 봐요. 이게 로옷이 뜻이 그거래요. 순하다 뭐 이런 뜻이래요. 어렸을 때부터 로옷이 안 울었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울지도 않고 그냥 순하게 이렇게 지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가족뿐만 아니라 동네 사람들도 다 로옷이라고 애칭을 붙여줬다고 합니다. 그 뜻에 맞춰서 우리 아들도 엄마 성격 닮아서 다행이죠. <laughs> 제 성격 닮았으면 엄청 울었을 텐데. <laughs> 저희는 바로 한국 대사관으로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지금 여기 껌뽕스프?
깜풍스프 오빠. 네, 깜풍스프주.
아, 껌뽕스프주.
네.
프놈펜 바로 옆에 있는, 우리로 치면 경기도 같은, 그러니까 정확하게는 우리로 치면은 약간 경기 남부 느낌? 그곳에 있어서 한국 대사관까지 가는데 오래 걸리진 않을 것 같아요. 네, 여러분 이따 뵙겠습니다. 저희는 주캄 한국 대사관에 도착했습니다. 태극기가 펄럭이니까 약간 애국심이 불타오릅니다. 너 어때요?
네. <laughs> 저는
이제 결혼 비자 신청할 건데
너무너무 행복해요.
행복해요?
<laughs> 네.
걱정 안 돼요?
저는 조금 오빠.
아이고, <laughs>
<laughs> 가자.
오케이, 가자. 네. 네, 저희 다녀오겠습니다. 설마 뭐 걸리는 건 없겠지. 준비 다 했으니까. <laughs> 네, 저희는 지금 대한민국 대사관에서 FU 결혼 비자를 신청을 했는데 그쪽에서 결핵 진단서가 필요하다고 하네요. 그래서 지금 프놈펜 국제공항 근처에 있는 한국계 병원인 헤브론 병원에 와 있습니다. 그러니까 저희는 일단 자녀가 있는 경우 FU 비자 신청하는 건데 자녀가 있는 경우입니다, 우리는. 근데 캄보디아 같은 경우는 결핵 고위험 국가라서 자녀가 있더라도 결핵 진단서가 필요하다고 합니다. 아, 진짜 어렵네요. 그 롯, 지금 여기 우리 왜 왔어요?
네. 저는 왜냐 오빠 한국 대사관.
<laughs> 어,
저는 오빠 헤브론 한강 오빠.
맞아요.
네, 길어요.
음,
아마도 오빠 6개월. 저는 오빠 값어요. 근데 한국 대사관 안 돼요.
맞아. <laughs> 맞아요.
6개월. 근데 지금 오케이.
예.
네.
그래갖고 지금 이 헤브론 병원에서 결핵 검사 했어요. 예.
<laughs>
그래서 결핵 없는 걸로 나왔거든요. 일단 그거 3, 4일 뒤에 다시 제출하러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어려워요. 끝까지 안 도와줘. 예. 비방나?
비바나 오빠. 저는 오빠 한국 가고 싶어요. 근데 캄보디아 어려워요. <laughs> 네.
아니야, 이건 한국이 어려운 거야.
<laughs>
일단 깜뽕통 가겠습니다, 저희는.
네, 타원 기다리고 있어요.
예. <laughs> 오늘 아침에 이제 프놈펜에 있는 한국 대사관 가서 결혼 비자를 신청을 했잖아요.
<laughs>
근데 나 한국에서 이런 걸 본 적이 없는데 그 준비 서류를 다 갖고 갔잖아요. 제가 이제 그냥 가지는 않았겠죠. 준비를 해서 다 해서 갔는데 3일 뒤에 연락을 주겠다는 거예요. 그 얘기했죠. 아니, 나는 지금 내 자식이 깜퐁톰에 있어서 여기서 3시간 걸린다. 나 거기 가야 된다. 그리고 접수를 지금 해야지 왜 3일 뒤에 접수를 또 하러 와야 되냐. 아, 뭐 막 해요 또. 아, 환장하겠어. 대사관이잖아요. 캄보디아에 있는 대사관이지만 행정 방식이라든지 모든 방식이 우리나라 방식으로 하는 거 아닌가요? 법도 그렇고. 아니, 왜 우리나라 대사관이 왜 캄보디아 스타일로 일을 하지? 이해가 안 가네 난. 하여튼 그래도 뭐 저희는 뭐 슈퍼 의리지 않겠습니까, 우리들은. 일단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그 헤브론 가서 결핵 진단서 발급받고, 여기서 또 하나의 문제가 발생했습니다. 와이프 쪽 출생증명서랑 가족관계 등록부에 번역이 필요해요. 근데 진짜 이해가 안 가는 부분 중에 하나가 뭐냐면은 그 와이프의 가족관계 등록부, 그 다음에 출생증명서는 크메르어로 발급이 되어 있겠죠. 그러면 이제 번역을 하면은 우리나라 말로 번역을 하는 게 맞잖아요. 우리나라 대사관이니까. 그런데 영문으로 번역을 해야 돼요. 어떤 이유가 있는지는 막 이해가 안 가지만 영문으로 번역을 해야 되는데 캄보디아 외교부에서만 영문 번역을 해야 돼요. 그것만 인정해 준대요. 그리고 제가 지금 계약되어 있는 행정사랑 주고받은 메일을 보니까 가족관계 등록부는 임신 사유로 인해서 생략을 했고 출생증명서는 준비를 했더라고요. 근데 그거는 우리나라에서 번역을 한 거죠. 아무래도 와이프 출생증명서랑 와이프의 가족관계 등록부는 이곳에서 다시 번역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이게 첫 번째로 제 잘못이겠죠. 네. 먹고 살기 바빠서 꼼꼼하게 못 챙긴 제 잘못이 크겠죠. 그리고 두 번째로 대한민국 주캄 한국 대사관도 잘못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왜냐면은 공고문에 있긴 있어요. 사증 비자 탭에 보면은 있긴 있어요. 필수 서류에. 근데 스크롤을 쭉 내리면은 그 아래에 영문 번역은 캄보디아 외교부 번역이 필요하다고 써 있긴 해요. 어중뛰게 공지한 외교부도 잘못이고 또 꼼꼼하게 체크하지 않은 저랑 계약한 행정사도 잘못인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에 한캄 국제결혼뿐만 아니라 특히 저희처럼 동남아 쪽, 우리나라보다 약간 저개발 국가 여성과 결혼한 커플들은 정보의 부재 속에서 진짜 무지하게 많은 스트레스를 받습니다. 배우자의 나라 행정당국, 그 다음에 우리나라 대사관, 그 다음에 국제 비자 업무 전문으로 한다는 행정사들 다 어중뛰어. 진짜 미치고 팔짝 뛸 노릇입니다, 진짜. 아까 전에 제가 말씀드렸지만 끝까지 안 도와줘. <laughs> 언제까지 수수를 외쳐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진짜. 대한민국 대사관과 행정사가 유튜브 대박 콘텐츠 찍으라고 저한테 이런 시련을 주는 건지는 모르겠어요. 답답합니다. 나 유튜브 대박 콘텐츠 없어도 돼. 나 상관없어. 나 열심히 일하면 돼. 나 열심히 일하고 싶어요. 그리고 편안하게 살고 싶어. 아시잖아요, 여러분. 제가 원하는 건 딱 하나입니다. 내 와이프랑 내 아들이랑 우리 셋이서 나 한국에서 편안하게 살고 싶어. 아무런 스트레스 없이. 좀 도와주세요, 진짜. 제가 다음 주 수요일 날 돌아가는 비행기 편을 미리 그 왕복으로 예매를 하고 왔죠. 이거 지금 자칫 잘못하면은 비행기표 취소하고 일정 delay 될 수도 있어요. 아, 진짜 일해야 되는데 나 환장하겠습니다, 진짜. 제가 생각해보니까 만약에 지금 준비가 다 안 돼서 다시 해야 된다고 하면은 한국에 갔다가 다시 오는 것보다는, 물론 제가 한국에 가면 와이프가 혼자 접수해도 되긴 돼요. 근데 어떻게 와이프 혼자 보내겠습니까? 그래서 제가 그냥 아예 여기서 지금 예약한 비행기표를 취소를 하고 결혼 비자 준비 서류가 완료될 때까지 있어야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아마도 다음 주 금요일까지는 업무를 할 거니까 준비를 다 해서, 사실 어렵진 않아요. 번역하면 되는 거니까. 근데 아시죠? 동남아는 다 똑같은 것 같아요. 공식적으로 모든 서류가 똑같거든요. 일반이 있고 급행이 있거든요. 급행으로 하면 또 돈이 좀 나가겠죠. 뭐 많은 돈은 아니지만 돈이 중요한 게 아니고 이 스트레스가 진짜. 우리 한칸 커플들은 다 알 거예요. 다 아시죠? 캄보디아 행정당국이랑은 만나고 싶지가 않아요. 진짜 우리 군대 갔다 온 사람들은 속된 말로 군대 갔다 온 그 동네 방향으로 소변도 안 본다고 하잖아요. 제 마음이 지금 그렇습니다. 가기가 싫거든요, 진짜 그쪽으로는. 진짜 내가 사랑하는 와이프의 조국인 캄보디아를 저는 사랑하고 싶어요. 근데 캄보디아를 미워하게 될 것 같은 느낌이었어. <laughs> 이러면 안 되잖아요. 그리고 내 아들의 반쪽도 캄보디아인데. 아무튼 그렇습니다. 제가 목요일 오전에 접수했으니까 아마 다음 주 월요일 날 무슨 연락이 오겠죠. 그러면 또 만약에 그 두 가지를 번역을 다시 준비해 와라 하면은 사실 어렵진 않아요. 번역하면 되는 거니까. 제가 수요일 밤 비행기거든요. 근데 한국 대사관에서 사증 관련된 업무는 오전까지만 업무한다고 공지가 돼 있어요. 수요일 오전에 그게 될지 안 될지는 모르겠어요. 수요일 오전에 접수가 완료가 되면은 저는 한국으로 갈 거고, 왜냐면 일해야 되니까. 돈 벌어야죠. 내 와이프랑 내 처자식 먹여 살리려면은. 근데 그게 안 되면은 비행기표 취소하고 완료할 때까지 아마도 이번 주 금요일이나 토요일 한국에 돌아갈 것 같습니다. 결과 한번 지켜보시죠. 수수. 언제까지 수수 모르겠다. <laughs> 진짜 유튜브 이름대로 맨날 수수만 외칩니다. 그래도 수수 씨발.
롯, 수수.
네. 수수. <laughs> 아, 오빠 너무너무 힘들었어요.
어려. 에, 마지막까지도 안 도와줘. 진짜 너무너무 어렵습니다. 캄보디아 결혼. 한번 지켜보시죠.
아니, 식당 들어가.
저는 이제 아들 만나러 깜퐁동 갈 겁니다.
네.
<laughs> 내 아들을 봐야죠. <laughs> 깜퐁동 가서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롯 인사.
네. 안녕히 계세요.
이따 만나요.
<laughs> 이따 만나요. 깜뽕컴 만날 거예요.
오케이.
<laughs> 네.
네. 드디어 저희 셋이 만났습니다. 한 달 한 10일 만에 만난 것 같아요. 그 사이에 저희 아들 다원은 무럭무럭 커서 건강하게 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여러분, 다원이 한번 봐보세요. 지금 졸려서 살짝 반쯤 풀렸는 눈인데 눈이 엄청 큽니다. 아, 제 눈은 작은데 우리 아들 눈이 엄청 커요. 아, 저는 너무너무 행복합니다. 아들 눈 너무 커. 좋아.
<laughs> 네.
롯, 우리 셋이 만났어요. 지금 기분 어때요?
저는 기분이 너무너무 좋아요. <laughs> 정말. 오빠 한 달? 우리 오랫동안 안 만났어요.
못 만났어요. 아, 우리 아들 지금 난리 났다.
네, 네네네네. 아, 야, 야, 야.
알았어, 알았어.
봐봐.
조용히 할게.
근데 지금 너무너무 행복해요.
맞아요.
오, 따보안. 오, 야야야야야야. 어이.
<laughs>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들, 한번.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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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
우유, 우유.
아니, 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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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꺼너.
아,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아, 네.
이거 싫어, 싫어, 싫어.
아유, 아유, 아유.
<laughs> 정신없죠?
아.
그래도 행복합니다. 예.
어, 냠, 냠, 냠. 우유, 우유, 우유 먹어요.
<laughs> 우유, 우유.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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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laughs>
오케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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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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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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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냠. 안 돼, 안 돼요. <laughs> 왜?
지금 아들이 시끄러워서 놀란 것 같아요.
오이.
하여튼 행복합니다. 잔다, 잔다. 오케이, 오케이. 알았어. 조용히 할게, 아들.
졸려요, 아빠.
아. 오케이, 다음에 만나요. 안녕. 로 인사.
네, 안녕히 계세요.
저희 바빠요.
<laughs> 더원 지금 울었어요. <laughs> 다원, 다원 졸려요. 오이.